여러분들 몇 분 들어오셨죠? 390, 오, 되게 많이 들어오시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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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나야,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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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강아, 형, 우리 재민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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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지금 저희가 이제 너를 싫어하는 방법 라이브를 시작했습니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벌써 12,000분이 들어와 주셨네요. 감사합니다. 잼나 뭐해? 지금 드라마 촬영하고 있어요. 지금 김지현 씨는 뭐 하시나요?
김네?
김지현 씨. 아, 오미리 씨는 뭐 하시나요?
<laughs> 김지인인데요?
죄송합니다. 김지인 씨는 뭐 하시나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오미리 역할을 맡은 김지인입니다.
예, 예. 아, 진짜요?
네. 지인이요. 방금 지은이라고 재민 씨가 소개시켜 주셨는데 제 이름은 김지인입니다.
네네. 오. 이번 드라마에서 어떤 역할을 맡으셨나요?
아, 저는 미리라는 아이의 역할을 맡았는데 지금 바람도 많이 불고 아직 소개할 친구가 두 명이 더 있으니까 한번 들어가서 해볼까요?
네. 아, 진짜요? 들어가서?
네, 지금 아우 추워.
네. 해보겠습니다.
아이고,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밥 먹었어요? 밥 먹었죠? 밥 먹었군요. 재밌네, 예뻐요. 지금 드라마 촬영 중간에 V앱 하러 왔어요.
저 댓글 보고 싶어요.
보세요.
한입만 선생님.
<laughs>
언니 우경 오빠는요? 미리 언니 예뻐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여기 엘리베이터여서 약간 데이터가 잘 안 될 수.
재민아. 대강
님, 한 입만 잘 봤어요.
재민아 춥겠다. 저희 따뜻하게 촬영하고 있습니다. 자, 두 분 더 소개해 드릴 분들이 있죠.
누구예요? 누구예요? 누구예요?
저의 절친한 친구.
오, 누구죠?
그리고 네.
네, 되게 따뜻하네요.
되게 예쁘고 따뜻하네요. 자, 잠시만요.
슬리퍼.
나도 슬리퍼 좀.
저기 위에.
자, 저희 재민 씨가 소개해 주실래요?
여기 앉으면 돼.
나 여기 앉아.
아, 진짜요? 네, 그럼 앉아보겠습니다. 자, 짜잔!
여기
소개해 주세요.
안녕하세요. 다손 역을 맡은 김유진입니다.
안녕하세요. 은태 역 맡은 이종원입니다. 나오나?
네, 나오고 있습니다.
나오고 있어.
자, 저희가 뭘 해야 할까? 자, 저희 다 안 나오니까.
저 소개 안 했는데요.
네. 네. 아니, 이렇게 하고 소개하시라고. 저 각자 소개를 한번
이렇게 다시?
네.
해볼게요, 일단.
다시 해볼게요, 여러분들.
네.
나 없는데?
돌아갈 거예요. <laughs> 좀만 더 붙어봐. 서로 서로. 붙으면 종원 오빠가 안 나오니까.
일로.
네. 자, 재민 씨부터.
시작.
아니죠, 이쪽에서 제일 형부터 해야죠.
아, 네.
네.
그러면은 제가 돌려드릴게요.
아니, 왜 또 형부터야?
하시죠, 하시죠.
<laughs> 연장자부터.
<laughs> 하시죠,
아, 네.
아니,
연장자부터. 네.
형은 취소하고.
이분들은 나이 모른단 말이야. 네. 안녕하세요. 고은태 역할 맡은 배우 이종원이라고 합니다.
박수.
안녕하세요. 이다솜 역을 맡은 김유진입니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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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댓글이 안 보이네요. 근데 어쨌든.
그렇네. 잘 안 보여.
안녕하세요. 저는 오미리 역할을 맡은 김지인입니다.
와.
와.
와, 댓글.
아, 보인다.
자, 여기 댓글은 이걸로 읽으면 될 것 같아요.
자, 자기소개 해주세요.
아,
안녕하세요. 저는 대강이 역을 맡은 재민이라고 합니다.
와, 우리 여기 놓고 저 종원이 오빠도 하트 그만 누르시고요.
하트 엄청 누르네.
습관이에요, 습관.
진짜.
자, 여기 중간에 놓고 다 같이 볼 수 있게.
네네.
댓글?
뭐야 이게?
네, 거기 놓으면 안 될 테니까 여기 이렇게.
아, 이렇게.
이게 고정이 안 되네요.
아, 제 가방.
진짜 너 거야?
됐다.
잠시 고정을 좀 하고.
아니, 아니.
자, 프로그램 소개를 한번 해볼까요? 너를 싫어하는, 이게 좋네요. 근데 재민 씨 얼굴이 안 나오니까
이렇게. 내가 할게.
오.
이거 좀 길게 할 수 있어요? 좀만 더. 오, 됐다, 됐다.
된다, 된다.
자, 프로그램 소개를 한번 해볼 텐데요. 너를 싫어하는 방법이란 뭐죠?
뭐죠?
<laughs> 뭐죠?
거기 뭐죠?
너를 싫어하는 방법.
음.
짝사랑을 할 때 너무 힘이 드니까 짝사랑하는 누군가를 싫어함으로써 한번 그 아픔을 치유하는 그런 방법을 저희는 너를 싫어하는 방법이라고 얘기를 해요. 무슨 말인지 자,
알죠, 알죠, 알죠. 너무 잘 알죠.
알죠, 알죠.
횡설수설한 것 같기도 한데 짝사랑을 좀 쉽게 잊기 위한 방법.
방법.
싫어하는 방법. 너무 좋아하니까.
네, 그렇죠.
아, 뭐라고 말씀해 주시는데 모르겠어요. 뭐라고요?
웹툰 원작으로 하는.
아.
아, 네.
그러니까 이게 웹툰 원작을 네,
네,
<laughs> 네네네.
이렇게 약간 네, 이렇게
음,
버프툰에서 네,
단막극으로 이렇게 멋있게 또 멋있고 막 예쁘게.
네.
너를 싫어하는 방법이라는 웹툰을 원작으로
음,
그쵸, 그쵸, 그쵸. 리메이크 네, 만든 네,
만든 저희
어,
단막극 드라마죠.
단막극이고요. 네.
네.
근데 막 이렇게 네이버에 치면 싱크율이 좋다고 되게 많이들 해주시더라고요.
아,
뭐 실제 그 웹툰에서 나오는 미리나 다솜이나 일단 외적인 면으로도 굉장히 싱크가 괜찮다고.
은, 실크.
오케이.
<laughs>
실크가 잘
<laughs>
싱크가
맞죠.
싱크율이 되게 좋고,
우리 대강이도 은태도 그렇다고 얘기를
네,
음.
하시더라고요. 네, 그런 드라마입니다.
맞아요.
출연자 우리 서로 솔직히 대화를 할 시간이 많이 없었어요.
아,
그죠?
그쵸.
그렇다.
그러다 보니까
거의 뭐
그죠. 음.
저 같은 경우에는 아니, 두 분은 이렇게 두 분이서 붙는 씬이 자주 없으시죠?
그죠.
이렇게 대강이랑
네.
거의 뭐 다솜
다솜이는?
없죠.
이렇게 둘은 대화도 별로
아예 없었죠.
네,
없죠.
근데 웃긴 건
같이 한 적이 없어요.
<laughs> 대화도 없어.
이렇게 두 분도 없죠. 둘만 붙는 씬이
어, 맞아. <laughs> 이것도
아,
하나도 없어요.
없어.
맞아, 맞아, 맞아.
항상 제가 <laughs> 이렇게 막 눈치 없이 끼고 막 그랬었는데,
아, 그러네요.
네, 눈치 없이.
그랬는데 그러면 눈치 없이요? 저희 각자 배우들 서로 첫인상을 한번
음,
아,
얘기해 볼까 해요.
음.
실제로.
네네네.
일단은 그러면 종원 씨는 파트너인 우리 다솜 씨를 봤을 때 첫인상이 어땠나요?
음, 네.
어, <laughs> 아, 네.
전 되게 엄청 어릴 줄 알았는데, 네, 동안이라, 근데,
아, 네.
아, 만족.
네,
동안이라?
음.
그런 줄 알았는데, 24이더라고요. 어?
아, <laughs> 괜찮죠, 괜찮죠?
네, 아, 근데 동안이다.
음, 음.
근데 대본 리딩 때도 너무 재밌었고.
그러면서 좀 차이점? 첫인상이랑 좀 달랐던 점 있어요?
근데 첫인상은 좀 되게 차가운
지금? 어, 어, 어,
저도 그렇게 봤어요.
느낌이었는데, 근데 생각보다 장난도 엄청 많이 치고.
항상, 항상.
네.
그죠?
그랬는데 좀 맞아요. 저도 다솜 씨를 처음 봤을 때 이렇게 고양이 눈, 예쁜 그 고양이
음,
음,
고양이는 날카로운 눈?
이렇게 그런 눈이잖아요. 네. 그래서 굉장히 좀 새침할 것 같고 그랬는데 알고 보면 되게 이렇게 좀 뭐라 해야 되지?
음,
덜렁대는 끼도 많고, 예, 허당 끼도 많고
허당끼죠, 허당끼.
에,
네.
그렇더라고요.
네.
대강 씨는, 재민 씨는 어떠셨어요?
누구야?
아, 다솜이요.
다솜.
아, 다솜이요.
유진 씨, 네.
첫인상.
첫인상 밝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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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끝이죠, 네.
끝인가요?
아, 그 붙는
밝다.
<laughs> 밝다.
씬이 따로 없어서,
근데 둘이 그게
밝다.
맞아, 맞아,
없었죠,
<laughs>
맞아.
너무.
근데 진짜 없었네요.
아예 없죠.
그죠?
그쵸, 그쵸.
둘이 붙는 게 없어.
몰라서.
둘이 붙는 신이 이번으로 세 번째 아닌가요? 저희 뭐 찍고 뭐 찍고 이건 스포가 될 수 있으니 말은 안 하겠지만 저희가 세
어.
일단 5번 이하예요.
번째죠, 이번.
<laughs> 일단,
그쵸, 그쵸.
맞아, 맞아.
자, 그러면은 반대로 다솜 씨가 본 우리 은태 씨는 어땠나요?
음. 그때 봤을 때 저보다 어릴 줄 알았어요. <laughs> 되게 진짜
아, 서로
오.
진짜로 한 아니 이거 진짜로 21살 정도 될 줄 알았어요.
하는 말인가?
정말. 그냥 뭔가 되게 어려 보여가지고.
저는 나이대로 봤는데. <laughs> 장난이에요. 은태 씨. 장난인 거 아시죠?
음.
네, 장난이에요. <laughs> 그렇게 하면 돼.
아, 무섭다. <laughs>
네.
네.
좋아, 좋아.
그랬습니다.
음. 네.
그리고
그렇죠.
저요? 대강이 수염은 어디로 숨었나요? 없습니다, 여러분들.
자, 그러면은 제가 본 은태 씨는요.
네. 네.
여기저기서 되게 많이 이렇게 인스타를 전 자주 하는 편이라 봤었는데
음,
음.
굉장히 이렇게 인스타에서 본 모습이랑은 다르게 정말 해맑고요.
음,
순수하고요. 어떻게 보면 저희가 이렇게 그냥 보다가 관찰하다가 제일 많이 웃는 사람인 것 같아요. 이렇게
음,
음.
보다 보면은 행동들이 재밌는 게 많고 그렇지 않아요? 생각하다 보면
음,
음.
오빠만 생각하면 웃긴 재밌는
아,
어,
사람이 착하고.
감사하네요. 네.
음,
좋네요.
<laughs> 좋네요.
그래서 대강 씨는 어땠어요?
저는 처음 봤을 때 솔직히 좀 무서웠어요.
어, 진짜?
어,
네.
왜?
내가? 어?
뭔가 약간 키 크고 무서울 줄 알았는데 갑자기 딱 말을 시작하시는 순간 저랑 약간 잘 맞더라고요.
어. 첫인상이 그랬구나.
아, 그러니까 브로맨스가
저희 촬영장에서 브로맨스가 아주 이게
아, 이렇게 너무
아, 기류가
힘드실 것 같은데 이렇게 좀.
<laughs> 형, 태형 좋습니다, 여러분들.
흐르고 있는데.
네.
아,
저도 좋아요.
자, 그러면은
그럼 좀 댓글도 좀 읽어보죠.
네. 다들 웹툰 다 보셨어요?
전 보다가 도저히 <laughs> 못 보겠더라고요.
맞아요. 웹툰 원작인데 저희가 조금 다른 부분이
각색?
음,
음, 웹툰과는 달라요.
있더라고요. 그래서 조금은 다른 부분이 있어서 근데 싱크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비슷하다는 얘기 많이 들었으니 조금 더 한 인물 인물을 표현하는 데 있어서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 공감은 하실 수 있지 않을까 생각 들어요.
음, 음.
네.
다들 웹툰 많이 보셨을 텐데.
네.
음,
다들 나이 순서가 어떻게 되세요?
어, 이렇게네.
쪼르르.
쪼르르요.
쪼르르.
<laughs> 그러니까 저랑 다솜 씨는 동갑이고요.
24, 동갑.
나이 말했어. <laughs> 24 동갑이고요. 우리 오빠는
26.
26.
그리고 우리
네.
저는 20.
재민 씨는?
20.
제가 제일 어려요.
근데 우리가 지금 여기서는 그 인물 이름으로 부를까요? 지금 제가 계속 막 유진 씨, 다솜 씨,
아, 네.
아, 아, 헷갈리겠다.
재민 씨, 대강 씨, 막 은태 씨 막.
혼자 그러셨어요, 혼자.
응, 응.
네, 혼자서 네.
네, 다 그렇게 부르고 있었는데.
그냥 뭐.
죄송합니다.
그죠, 미리 씨?
죄송합니다. 네, 제가 죄송합니다.
네.
네.
잠깐만요. 저희 아직 저희들의 첫인상을 얘기하지 않았어요.
아이고.
아, 예.
재민 씨의 저의 첫인상은 뭐였나요?
네! <laughs> 이게 너무하신.
네.
아니. 귀엽다.
오.
끝입니다.
굉장히 간략하게 재밌다,
재밌다, 귀엽다, 무섭다.
<laughs>
한마디.
밝다, 귀엽다 이렇게.
아, 간단하게.
네, 그럼.
제가 미리 씨를 처음 봤을 때 미리 씨가 안경을 끼고 있었어요.
아, 맞아요.
되게, 아, 네, 저도 귀여웠어요.
아, 그래요?
<laughs> 네. 되게 밝고.
은태 씨는 어땠어요?
동태?
<laughs> 정태 씨?
<laughs> 은태 씨는 어땠어요?
아, 네. 저는 처음 봤을 때 엄청 마냥 밝은 애구나 이 생각을 했죠. 되게 순수한 친구구나.
음,
네.
처음 봤을 때?
네.
그게 변했다는 말인가요?
<laughs> 아니죠.
<laughs>
지금도 물론 그렇긴 하지만, 네, 그땐 더 그랬다. 첫인상이 원래 좀 강한 법이잖아요.
그럼 저희가 본 우리 대강 씨의 첫인상을 얘기해볼까요?
그죠, 그죠. 언제 보자.
네, 어떠셨죠?
저는 정말, 이게 너무 외적으로만 얘기하는 건가 싶긴 한데 얼굴이 정말, 정말 작고, 뭐야 되지?
아,
비율도 정말 좋고, 딱 봤을 때, 오! 아, 대강이구나. 왜냐면 대강이 이렇게 딱 처음 봤을 때 되게 잘 어울렸어요.
음, 음. 아, 맞아, 맞아.
그래서, 대강이 같다. 이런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보자마자.
음.
오.
오, 아, 너무
뭐죠? <laughs> 이 반응은?
오.
뿌듯, 살짝 뿌듯.
<laughs> 뿌듯.
네.
한 번 더 뿌듯하게. 제가 대강 씨를 처음 봤을 때는 진짜, 아, 만진남이 이런 느낌이구나. <laughs> 진짜 얼굴도 작고 갸름하고 되게,
어우, 너무 감사드리죠.
이게 외적으로 굉장히 튀는 그런.
우리 동태형은.
맞아요, 맞아요.
<laughs> 아, 동태가 아니라 종원이.
아니, 저는 <laughs> 그때 지금,
동태.
종태형.
아, 저는 귀여웠어요. 처음 봤을 때부터.
사실은 처음 봤을 때,
<laughs> 사실.
아이고.
두 분이 브로맨스가 정말 케미가.
아,
아이고.
뺏겼어.
어제 저희들 첫인상을 얘기해봤는데 다들 긍정적인 첫인상이었죠.
음,
이렇게 나쁘게 보는 사람이 없고,
예, 그죠.
다 좋았어요.
저희가 지금 이제 마지막 촬영 2회차를 남겨두고 있잖아요.
음,
그러면서 솔직히 다 같이 모인 적이 그렇게 많지는 않지만 각자 각자 잊혀지지 않는 그 촬영 중에 에피소드들이 있을 것 같아요.
예, 그죠.
그런 걸 한번 얘기해 볼까요?
음, 얘기해 봅시다.
지인 언니 나 8살이야. 17살을 밖에 버리고 왔어. 이게 무슨 말이지?
네.
아, 네, 알겠습니다.
번역기 돌리는 것 같은데.
네, 알겠습니다.
아,
그러면 저희 잠깐 이거 질문 받기 전에 이 팬분들이 얘기하시는 댓글들 좀 보면서 소통을 좀 하다가 얘기를 해볼까요? 드라마 얘기를.
한번 보자.
음,
자, 그러면 자, 일단 댓글 본다 하니 재민 사랑해.
재민 사랑해.
네, 재민이 사랑하고요.
재민아 오늘 가죽 자켓
고마워요.
알겠어, 알겠어.
너무 멋있어. JTBC에서도 나오는 거요? 포라고 하니까 너무 헷갈려요. 네, 저희 JTBC에도 편성이 되어서 나오게 되었습니다.
네.
잠깐만, 이건 박수 한번 치고 갈게요.
와!
자, 너무 행복한.
맞아.
잠시만요.
응, 아직 확정 안.
네, 아직 확정나지 않았는데, 아, JTBC 4에!
포
확장 아니고요.
JTBC 4 채널에 나온다는 얘기였습니다.
채널에 확정이.
네. 어쨌든 저희가 브라운관에
네.
와.
재민 씨 많이 나오셨겠지만 저희가 연기자로서 저도, 아,
아니, 저 드라마는 처음이죠.
그죠.
그쵸.
다 같이 처음이죠.
네, 다 처음이죠.
그치, 다 같이
네.
와.
브라운관 첫!
첫 출연.
음.
자, 축하합니다.
네.
자, 질문을 주시면 저희가 한번 받아볼게요.
빨리 올라간다.
나재민 귀엽다고. 헐, 대박. 재민아, 너 뭐하냐? 재민아, 왜 이렇게 쑥스러워해? 귀신델라인가 나오는 분 맞죠?
오?
맞죠. 미리가 고생이 많아.
귀신들로?
네, 맞아요. 아, 근데 지금 옷도 살짝 비슷해요. 거기 나왔어요.
<laughs>
뭐지?
단체 깨물 하트 해주세요. 깨물 하트가 뭐죠?
깨물하트가 뭐야?
깨물하트가 뭐죠?
내가 이거
어?
네?
미안해.
깨물 하트가 뭐죠?
이렇게 있으면 이렇게 깨물어 자꾸 하는 거야.
아! 하나, 이렇게 동그라미를 하고 악 하면서 이렇게 하트를 만드는 거예요.
아, 이렇게.
아,
하나.
하나, 하나, 둘, 셋 해주세요.
하나, 둘, 셋. 아홉. 왜?
아, 이런 개그.
아, 민망해.
왜 저를 그렇게 쳐다보세요?
아, 문화 충격.
아, 나 쑥스러워네. 자, 네 분 케미. 그쵸? 재민이 얼굴 좀.
캠이 어때요, 여러분들? 이렇게 겉으로 보기에 좋은 것 같아요, 여러분들?
자.
귀여워, 귀여워.
드라마 방영은 언제입니까?
귀여워. 방영은 3월 말?
저희가 3월
3월 말?
음.
말쯤으로,
3월 말쯤 아니에요.
응.
네, 3월 말쯤으로 알고 있습니다.
방송 채널은 4월 초로.
네, 4월 초, 3월 말.
4월 초에, 3월 말에서 4월 초 뭐, 그 정도.
네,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저희가 열심히 촬영해서 더 좋은 모습으로 나아가겠습니다.
대학생들 같아요.
네, 대학생,
대학생 역할이죠? 너무 잘 보셨네요.
네, 맞아요.
그죠.
대학생이에요.
남자끼리 케미 좋아요. 자, 우리 브로맨스.
여자는?
저도 케미 좋아요.
음.
그쵸.
아이고, 리비리.
지금 서로 이렇게 여자 대 남자, 여자 이렇게 살짝.
<laughs>
서로 서로의 케미가 진짜 좋은 것
음.
그죠, 그죠.
같아요. 원래 다 비슷비슷해. 브로맨스 좋습니다. 웹툰이랑 드라마 캐릭터 중에 가장 많이 다른 인물은 누구인가요? 그렇게 막 엄청 막 확 달라졌다기보다는 각자 이렇게 뭐 관계라던가 그런 게 조금씩은 다른 것 같아요.
네. 기본적인 거는 다 같죠.
비슷한. 네.
네.
몇 부작이에요? 저희 단막극 2부작입니다. 네.
NG 누가 많이 냈나요?
뭐는 뭐.
이거는 저희 다들 각자
어.
<laughs> 알아서
네.
알아서 조금 조금씩 잘 냈고요.
다, 네.
골고루 냈다.
<laughs> 골고루 잘 냈고요.
네.
골고루 냈다. 여기까지. 네.
왜냐면 이렇게 야외 촬영도 굉장히 많았고 그랬기 때문에
음.
음.
살짝 이렇게 멘탈이 이렇게 붕괴되면서 <laughs> 조금씩 그런 게 있었던 것 같아요.
까마귀요. 네.
음.
촬영하면서 힘든 적은 없었나요?
없죠. 어우.
힘든 적은 없었어요.
힘든 게 있나?
네.
시청률 공약 걸어주세요.
아,
와. 예, 저희가
적극적.
아,
봐주시는 것만으로도 너무
네.
네.
감사하기에 아직까지 이렇게 거론하기엔 너무 무섭습니다.
거기까지만으로도. 음.
네. 자,
진 언니.
헐 2부작.
마무리.
요즘 그 유행하는 말인가 봐요. 사랑해 나 7살이야 이런 거.
그럼 사랑해 난 26이었는데.
네, 지금 댓글들을 다들 많이 많이 달아주시고 시청해주고 계신데 이쯤에서 저희가 또 우리 이 드라마를 어떻게 하다 찍게 되었고 여러분들에게 하고 싶은 말을 각자
음.
종원님 대박 잘생겼어.
한번.
그런 것만 봐.
나도 내 댓글이 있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해.
여러분들 러브라인 안 알려줄 거예요.
뭐야? 여기?
지인님 너무 좋아요.
지인 언니, 재민 I love you. 지인 언니.
유진 언니 댓글 많이 많이 읽어줘요.
내가 재민아 잘생겨. 종원님, 유유, 지인 언니 결혼해요. 마지막 정리하래요. 좋아요.
언니인데 결혼해요.
다솜 언니, 유유.
특이하고.
전 20분이면 끝나죠.
김지인 사랑해. 종원 잘생겼다.
답은 아니지만
잘생겼다.
왜 이렇게 어려워?
마무리할게요.
자, 그러면 이제 저희가 또 여러분들한테 좋은 모습 보이기 위해서 촬영을 하러 가야 하기 때문에
네.
음.
각자 여러분들께 하고 싶은 말을 하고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또 형부터 해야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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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